안녕하세요. 큐잉글리시 큐쌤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 오늘은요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교과 성적, 다시 말해 중간고사, 기말고사 성적으로 나의 대학교 입학이, 진학이 몇 퍼센트나 결정될까에 대한 카더라가 아닌, 뇌피셜이 아닌 솔직 담백한 얘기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나 예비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봐주면 좋겠어요. 일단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것부터 확인해 볼게요. 고등학교 올라가면 무슨 교과목 이름이 이렇게 많아요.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있죠? 일 학년 때 하는 과목들 뭐예요? 공통과목이라 그래요. 특히나 일 학년 때 하는 국영수 과사를 공통과목이라 하고요. 이, 삼 학년 때 우리가 중요하게 선택하는 과목을 일반 선택 과목이라 그러고, 그걸 제외한 나머지를 진로 선택 과목이라 그래요. 그 중에서 조금 어머 이거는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워? 그런 게 이제 전문 교과인데 이런 건 거의 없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일단 이렇게는 알고 있어요. 공통 과목하고 일반 선택 과목은 석차, 등급, 평균, 표준 편차, 성취도까지 자세한 나의 성적 데이터가 나온다. 하지만 나머지는 자세한 건 안 나온다. 그리고 여러분이 대충이라도 알고 있는 건 이거죠. 그래서 대학교에서 내 성적 중에서 일 학년 때 했던 공통 과목과 이, 삼 학년 때 하는 일반 선택 과목을 많이 반영하고 진로는 적게 반영한다더라. 여기까지는 다 알아요. 여기까지는 뇌피셜, 카더라로 다 압니다. 그죠? 맞아요. 하지만 오늘 우리는 뇌피셜에서 벗어나서 정말 공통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이 대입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냐? 차이가 있다면 몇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는 거냐? 이걸 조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두 대학교의 입시 요강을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서강대학교입니다. 서강대학교 가장 놀라운 특징이 뭡니까? 반영 과목이 전 과목이라는 겁니다. 여기서 여러분 두 가지 알 수 있죠. 첫 번째, 나는 이과를 지향하는 학생이라도 한국사랑 통합사회 과목이 들어가는구나. 어디? 내 내신에. 그리고 두 번째, 나 일본어랑 중국어 별로 안 좋아하고 정보, 음미체 안 좋아하는데 걔들도 다 들어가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스카이나 서강대 같은 명문대 가려면 못하는 과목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그죠? 일 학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사회 과목 안 좋아해서 한국사랑 통합사회 과목이 오 등급이 나왔어요. 다른 건 일, 이 등급인데 오 등급 나왔어요. 그러면 이 친구는 서강대학교 못 가는 거죠. 이 친구가 서강대 이상 대학을 꼭 가야 돼요. <laughs> 그러면 어, 정시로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 좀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그런 정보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, 아, 석차 등급이 있든 석차 등급이 없든 간에 다 반영은 되지만 여기서 딱 보이는 거, 석차 등급이 있는 교과, 다시 말해서 일 학년 때 하는 국영수 과사, 그죠? 우리가 공통 과목이라고 그랬죠. 그리고 이, 삼 학년 때 하는 일반 선택 과목, 파란색 과목들이었죠. 그 친구는 배점이 팔백이나 되고 성취도만 나와 있는 진로 과목이죠. 그 친구는 백 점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구나. 그래서 압도적으로 중요한 건 뭐예요? 네, 앞서 말했던 등급이 나오는 과목입니다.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 딱 보이죠?
전학년 통합 반영, 다시 말해서 가중치가 없다는 거예요. 일 학년 때 성적과 삼 학년 때 성적은 똑같이 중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일, 이 학년 때 못해도 삼 학년 때 잘하면 성적이 바뀌지 않을까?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. 안 바뀌어요. 바뀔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디테일한 성적 계산 요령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서강대는 이게 되게 자세하게 예쁘게 잘 정리해서 주는 편입니다. 이거는 지금은 몰라도 되겠죠. 두 번째, 홍익대를 볼 텐데, 야, 홍익대는요 서강대랑 거의 붙어 있잖아요. 근데도 엄청나게 교과 성적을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. 보세요. 인문계 같은 경우는 과학을 봐요, 안 봐요? 안 봐요. 과학은 정말 못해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자연계 같은 경우는 사회를 봐요, 안 봐요? 안 봅니다. 학생부 교과 전형에 지원한다고 했을 때는 과학을 구 등급 맞아도 인문계는 상관이 없고, 반대로 자연계 이공계 같은 경우에는 사회를 구 등급 맞아도 상관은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학년별 가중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공통 일반 선택, 다시 말해서 등급이 나오는 교과목이죠. 구십 퍼센트 반영되고요. 등급이 나오지 않는 진로 선택 과목은 십 퍼센트밖에 반영이 안 돼요. 인문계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가 홍대에 가고 싶다. 그럼 일 학년 때 통합사회랑 한국사 과목을 정말 잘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이럴 수 있어요. 아니 일 학년 때 국영수만 하기도 힘든데 내가 통합사회 한국사 따위 어떻게 관리합니까? 여러분 근데 이거 한번 보세요. 홍익대 같은 경우는 일, 이, 삼, 사, 오 등급 이렇게 등급별로 이렇게 점수를 주거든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뭐냐면은요. 이 등급일 땐 구십육, 오 등급일 땐 육십 점. 이 등급과 오 등급 비교해 볼게요. 이 등급은 구십육 점을 받는다. 그렇게 계산하시면 안 되고요. 사 등급 감점이라고 보세요. 오 등급은 몇 점 감점이죠? 사십 점 감점이죠. 여러분 그럼 이 등급이랑 오 등급이랑 몇 배 차이예요? 열 배의 감점 차이입니다. 느낌이 싹 오지 않습니까? 일 학년 때 한국사랑 통합사회를 내가 오 등급 맞았다라고 한다면은 이 친구는 어, 나머지 과목을 이, 삼 학년 때 정말 잘해도 홍익대에 입학할 가능성이 없어요. 왜냐? 이 친구가 나머지 과목을 전부 일 등급 맞을 가능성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어요. 그러니까 애초에 그럴 친구면 일 학년 때 한국사랑 통합사회 관리를 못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게 타 과목을 다 잘할 친구면. 그래서 일 학년 때 사회 과목 같은 암기 과목에 대한 학습 비중을 어떻게 두는지만 딱 보면 이 학생이 인서울 주요대학 갈 수 있겠다 없겠다가 딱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일 학년 때 성적으로 이 아이의 미래 대학이 상당 부분 결정된다는 걸 음, 데이터로 확인할 수가 있죠.
이제 다시 이 친구로 넘어와 보겠습니다. 고등학교 교과목 편제에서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친구가 중요해요. 그쵸? 근데 여러분들 이 학년 때 이 파란 거, 요 사회 과목이 다섯 개인데 보통은 우리 인문계 지향하는 학생은 여기서 두 과목, 삼 학년 때 여기, 여기서 두 과목 하고요. 이과 지향하는 학생은 여기 과학에서 세 개, 어, 이 학년 때 조금 힘들긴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삼 학년 때는 뭐 그냥 자유롭게 선택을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요. 우리 학생들이 일 학년, 이
학년, 삼 학년 때 주요 과목, 우리 여기 색깔이 들어가 있는 주요 과목을 총 몇 단위, 단위가 높을수록 반영이 많이 되는 거죠. 몇 단위를 선택하게 되느냐. 국수 영사 기준으로 보면 일 학년 때 삼십육 단위, 국수 영과는 삼십사, 통합해서 보면 사십육, 엄청 많이 들어가죠. 그리고 이 학년 때는 비슷해요. 인문계는 조금 줄고요. 이과는 과학을 보통 세 개 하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요. 이 학년 때가 진짜 진검승부가 되겠죠. 근데 재미난 게 삼 학년 때 우리 이과 학생들 과학을 어떻게 해요? 어, 그쵸.
석차 등급이 나오는 과목을 과학 중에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죠. 이 학년 때 이미 게임이 끝난 거예요. 삼 학년 때는 국어, 영어, 수학 어느 정도 그냥 전에 맞았던 과목 정도만 맞아줘도 그냥 대학을 이 학년 때 예측한 대로 가게 되는 겁니다. 인문계 학생들은 어, 삼 학년 때도 사회를 두 과목을 선택해야 되니까 일반 선택 과목으로 두 개를 정해야 되니까 뭐 삼 학년 때도 조금 중요하다고 하겠죠. 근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점수 차이가 크게 나느냐? 일 학년은 두 학기, 이 학년은 두 학기, 삼 학년은 한 학기밖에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를 곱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이렇게 단순히 산술적으로만 봐도 일 학년 때 성적이 사십 퍼센트 정도 내 전체 대입을 가늠하는구나라고 알 수 있고요. 거기에 살짝 양념을 치자면 일 학년 때 받았던 성적이 이 학년 때 쉽게 바뀔까요? 쉽게 바뀌지 않죠. 왜냐하면 일 학년 때 공부를 많이 했던 아이가 보통 이 학년 때 더 많이 합니다. 일 학년 때 놀았다가 이 학년 때 정신 차리고 공부해도 그 위에 있는 일, 이, 삼 등급의 그 두터운 벽을 뚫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 학년 때 성적으로 이 아이의 미래 입시를 점친다라는 게 저는 사십이 아니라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가능하다. 그 정도 수치를 보여준다. 그 정도 예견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된다라고 보는 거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아무튼 요렇게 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